안녕하세요, 브루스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사랑하는 까르보나라를 준비해봤는데요. 너무 좋은 영상이 유튜브에 이미 존재하지만 그래도 이탈리아 요리하면 빼놓을 수 없기 때문에 저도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형태의 까르보나라를 최초로 발명한 요리사는 이탈리아 볼로냐의 레나토 괄란디라는 셰프입니다. 까르보나라는 다양한 유래가 있는데요. 이탈리아 석탄 광부들을 위한 든든한 한 끼 요리로 유명세를 타면서 까르보나라는 이름을 붙였다는 설과 흑후추가 많이 뿌려진 모습이 숯가루를 뿌린 것을 연상시킨다고 해서 붙여졌다는 설이 있습니다. 전통 이탈리안 레시피는 관찰레와 페코리노 로마나 치즈만 사용하거나 레지아노의 일정 비율로 섞어 만드는 것을 말합니다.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 재료 소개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관찰레는 이탈리아 중부에 기원한 특산 베이컨으로 사용 부위는 돼지의 목과 볼 또는 목과 턱 사이의 살로 만들어집니다. 절임은 소금, 후추, 설탕, 향신료를 사용하며 약 한 달 동안 건조하여 사용합니다.
준비한 소스와 면이 만나는 시점에 주의해 주셔야 하는데요. 팬의 표면의 온도가 지나치게 뜨겁거나 면 속에 잔열이 많이 갇혀있는 경우 소스를 투입했을 때 계란이 금방 굳어버릴 수 있어 맛, 비주얼, 식감 모두 떨어지게 되어 요리를 망칠 수 있으니 불을 꼭 끄고 온도를 내려 마무리해주세요.